안녕하세요. 인기 전자제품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세일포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출시되어 에이아이 작업도 빠르게 처리하며 다양한 에이아이 편의성을 제공하는 엘지전자 그램 프로 십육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엘지 그램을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오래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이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팔십삼만 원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특히 지금 구매 시 와우 회원이면 십구만 원의 추가 할인과 십만 원의 카드 할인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최대 오만 원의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캐시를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 엘지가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이백칠십구만 원인 엘지전자 그램 프로 십육 울트라 세븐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더라도 백육십만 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백십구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지금 구매하시면 한컴 오피스를 비롯한 다양한 한컴 소프트웨어가 담긴 이공이사 그램 한컴 밸류팩 사은품으로 증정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엘지전자 그램 프로 십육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출시된 엘지전자의 그램 프로 십육인데요. 일 점 이 킬로그램 미만의 초경량 슈퍼 슬림 노트북입니다. 완성형 프로 노트북답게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작업까지 빠르게 처리하는 씨피유, 두 배 이상 빨라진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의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까지 갖추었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면요. 십육 대 십의 화면비는 더 넓게, 더 편리한 최적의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화면 밝기는 사백 니트로 햇빛 아래에서도 또렷함이 유지됩니다. 또한 디씨아이 피 쓰리 구십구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보여주기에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더불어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기에 눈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특히 이 제품은 에이아이 그램 링크 기능이 있는데요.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제약 없이 자유로운 협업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스마트한 사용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LG 그램 링크 앱을 통해 피씨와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오에스 제약 없는 파일 공유, 여러 기기를 하나의 기기처럼 활용, 에이아이를 통한 자동 이미지 분류 등을 할 수 있어 협업이 편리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은 에이아이가 카메라를 통해 얼굴, 눈, 시선을 감지하여 편리함은 물론 사생활까지 보호해줍니다. 구체적으로 얼굴인식 자동 로그인, 시선 감지로 마우스를 이동하는 기능을 제공하며 특히 엘지 시큐리티 가드는 노트북 어댑터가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자가 자리를 비우면 도난이 의심스러운 상황을 감지하여 경고 화면을 출력합니다. 이에 더해 네트워크가 연결된 상태라면 도난 시 웹캠으로 촬영된 사진 및 노트북 위치를 포함하여 알림 메일을 전송합니다. 이 제품에는 에이아이 소음 제거 기능이 있는데요. 내 목소리를 등록해두면 에이아이가 목소리를 기억해 화상회의 중 내 마이크로 입력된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자연스럽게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윈도우 십일 홈이 탑재되어 있기에 오에스를 별도로 구매하여 설치하는 번거로움을 줄여주어 편리해졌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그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